안녕하세요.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기업을 찾아 떠나는 전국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기업은행 호계중앙지점의 고금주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소방용품 제조기업 지에프아이에 방문하였는데요. 지에프아이는 저희 기업은행 호계중앙지점의 거래 고객이기도 합니다. 지에프아이는 업력 십 년 차로 남다른 소화캡슐 기술로 백육십팔억 이상의 매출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한데요. 특허권 아이에스오 기술 인증 등 이런 기술들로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지에프아이를 소개시켜 주실 상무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 종일 공장 및 제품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초미세 캡슐을 만드는 설비를 보여주셨어요. 분홍색 가루를 건조하여 다양한 크기의 캡슐을 만든다고 합니다. 특히 지에프아이에서 전 세계 최초로 양산한 설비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멋지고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진짜 불을 지르러 가고 있습니다. 기대되네요.
아, 여기가 토, 소화 테스트실인데요.
네.
들어가 보시겠어요? 방화복하고 방독면을 착용한 저희 테스트 실험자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까 보신 제품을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 테스트를 하실 겁니다.
네.
불타오르네.
진짜 활활 타오르고 있네요.
소리, 소리 들리세요?
<laughs> 네.
네, 저 따닥따닥 하는 소리가 그 아까 보신 그 캡슐이 터지는 소리예요.
아, 네네네. 아. 우와, 진짜 멋있는데요?
네.
<laughs> 어, 우와.
아까 보신 그 요게 지금 캡슐 다 터진 겁니다.
아, 캡슐. 아.
지금까지 보신 공정은 저희 소화 캡슐을 가지고 응용 제품을 만드는 거였고요.
네.
그 중에 하나인 저희가 소비재를 만드는 멀티탭을 만드는 공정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 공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소개시켜줄 뉴페이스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네, 멀티탭 제조 공정을 맡고 있는 강동진이라고 합니다.
소개시켜줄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조립하기 전에 먼저 케이블을 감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케이블이 들어오게 되면 지금 이쪽 공정, 조립 공정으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일 차적으로 첫 번째로는 수입 검사를 먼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조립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상 유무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케이블 결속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화재 예방이 되는 지금 필름을 붙이고 초음파 쪽에서 지금 부착을 시키고 있어요. 검사를 지금 진행을 시키는데 빨간색이랑 노란색이 들어오게 되면 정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이 없는 제품에 한해서 포장을 지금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멀티탭 실제로 조립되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한데 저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가보시죠.
<laughs> 네.
초록색을 이쪽으로 껴주시면 돼요.
쓸 수 있, 못 쓸 것 같은데 제가 만들면. 네.
네, 이쪽에 넣으시면 완성됐습니다.
음, 네, 들어간. 음. 어, 어, 잘 들어오는 거 보면 정상적으로 잘 된 거죠?
네, 정상입니다.
네. <laughs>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드디어 모셔보는 GFI 대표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여러 제품을 체험해보고 왔는데 소화캡슐이라는 게 저희한테는 좀 생소했어요. 근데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얻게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한 십여 년 전에 이제 그래비티라는 영화를 봤는데 우주선에 예, 화재가 발생해서 탈출하는 그런 영화였는데 우주에서 정말 불이 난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좀 궁금해서 이제 찾아봤더니 그닥 크게 발전한 게 없더라고요. 왜 이렇게 발전하지 않았을까? 화재에 대해서 초기에 화재를 진압한다면, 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많은 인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겠다. 사 년 정도 어, 연구 개발을 해서 이천십칠 년 이후에 이제 시제품이 나왔고 현재 보급하고 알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처음으로 현장에 방문해봤는데요. 덕분에 체험도 하고 이야기도 듣고 제 견문도 넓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비케이 전국 스튜디오였습니다. 안녕!